자, 함수 19번째 유형 그래프가 주어질 때 역함수의 함수값 구하기. 자, 여기는 그래프를 읽어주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또 기본 성질은 우리 늘 하는 거야. 역함수 나오면 FA가 B일 때, 자, 요거 가지고 알 수 있는 힌트는 F 역함수에는 B 넣었을 때 A 나온다. 이게 가장 기본이었잖아. 그치? X와 Y의 자리가 바뀌는 상황. 알겠죠? 자, 그래프 해석할 때 요령이 또 있지, 그치? 항상 그래프에는 이렇게 항등함수가 힌트로 나와. 이유는 x값과 y값이 같은 값이 뭐이다 라는 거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힌트로 나온 거야. 왜? 또 마찬가지야. 이 역함수는, 이 fx의 역함수는 이 y는 x의 대칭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 이렇게 써놔. y값. 여기가 a일 거야. 이렇게 뚜두두둥 뚜두둥. 여기는 b일 거고, 그치? 여기가 b. 자, 여기는 c, 그치? 여기가 c 값. 여기는 d. 그치? 순서대로. 여기가 e. 이렇게 함수값을 딱 써놓고요. 자, 문제 해석하면 f 역함수 b의 값은 얼마야? 이렇게 알 수 있잖아. 그치? 그럼 b를 당연히 x에서 찾는 게 아니라 y에서 찾으면 되지. 자, y에서 띠디디딩 가면 그때 나온 x값은 c야. 얘가 답이 c겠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이거 하나만 하면 되잖아. f 역함수 c는 뭔데? 이걸 또 어디서 찾으라고? Y 값에서. 여기서 찾으면 띠디디디디디딩 돼서 정답은 d가 되겠네. 너무너무 쉽지, 그치? 자, 역함수니까 y 값에서 찾으면 돼. 반대로 찾으면 된다라고 생각해주면 되지. 됐죠? 자, 다음 문제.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fx가 그려져 있고 y는 x라는 항등함수가 그려져 있어. 자, 여기가 a면 여기도 a일 거고, 그치? 자, 여기가 b면 여기 다음 b, 그 다음 c, 그 다음 d, 그 다음 뭐 e는 이렇게 나오지도 않았네요. 여기 점선으로. 아무튼 요걸로. <laughs> 자, 얘 풀자. 그러면 이제 f 합성 f 역함수니까 요거 이렇게 분배할 때 자리 바뀌어도 뭐 똑같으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됐다. 그럼 요거 구할 거야. 그치? F 역함수 C. 자, 역함수 값이니까 또 y에서 c를 찾아야지. C를 찾아서 x를 찾아주세요. D가 나왔다. 얘가 D야. 그럼 마지막 F 역함수 D 값이 얼마야? 그러면 자연스럽게 또 D를 봐서 두두두두두두둥 정답은 2가 되겠네요. 그치? <laughs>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막 이러지, 그치? 자, 봐봐. 자, 마지막 x 정의역이 1, 2, 3, 4, 5일 때 x에서 x로 가는 그래프의 일부만 나타냈고요. 근데 f의 역함수가 존재한대. 그러면 하나에 하나씩만 대응돼야 돼. 정의역이 1, 2, 3, 4, 5인데 자, 보자. 얘가 X로 가는 거니까 이쪽 공역도 1, 2, 3, 4, 5. 그리고 화살을 다 하나씩 맞아야 되고 서로 다른 것으로 맞아야 돼. 자, 힌트는 1은 1로 갔대. 자, 2는 5로 갔대요. 이건 정해진 거지, 정해진 거. 어이구, 어이구, 정해진 거. 휘어져야 되네. 자, 그 다음에 5는 3으로 갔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5는 3으로. 자, 그러면은 갈 수 있는 데가 이제 2하고 4 남았어. 그럼 보자. F 역함수 2를 물어봤는데 2가 누구한테 화살을 맞아야 되냐면 3이나 4한테 맞아야 돼. 그치? 그러면 이제 한번 정해봐. 얘를 3으로 갖다 치자. 그러면 4는 누구한테 갈 수밖에 없어? 4로 갈 수밖에 없잖아. 그치? 그럼 이거 만족하지? 1대1이 된 거고, 그치? 얘가 3이고 얘가 4. 근데 꼭 이렇진 않잖아요. 맞아. 이렇게 되거나 얘가 4가 맞고 얘가 3이 맞을 수도 있잖아. 근데 어차피 값을 구하는데 3이나 4, 4, 4면은 답은 어떨 거야? 똑같으니까 결국은 값은 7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대답을 해주면 되지. 알겠죠? 자, 1대1 대응이 된다라는 표현을만 기억해주면 어차피 갈 값은 3과 4밖에 없었다라는 걸로 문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